이제 자야죠. 이제 자야지. 자야 되는데 자꾸 핸드폰만 보고 있고 노래 듣고 동영상 보고 뉴스 보고 기사 보고 짤 보고 그럼 잠 안 와요. 잠 자려면 일단은 시키는 대로 한번, 부탁을 드린 대로 한번 해보세요. 핸드폰을 일단 누워요. 불을 끄고 핸드폰을 머리에서 조금 떨어진 쪽에다가 핸드폰을 두고 화질 밝기를 되게 줄인 다음에 눈을 감아요. 눕고 제가 얘기할 건데 그냥 뭐 별거 없어요. 그냥 제가 오늘 있었던 일을 얘기해 줄 건데 미리 얘기하자면 재미가 없잖아요. 남 오늘 하루 이야기인데 재미가 없어요. 재미가 없는데 이걸 듣는 이유가 뭐냐? 지루하니까. 지루해서 잠이 와야 되니까. 시작할게요. 저는 오늘 한 7시 15분에 일어났나? 7시 5분 정도에 일어나서 양치하고 세수하고 머리 감고 말리고 옷을 입어요. 겨울이니까 어제 입었던 거 그대로 입어. 그대로 입고 모든 준비를 15분 정도 안에, 20분 안에 마치고 버스 정류장에 가요. 한 400m 정도 되는데 버스 어플을 보고 몇 분에 오는지 확인하고 달려. 달려, 달려. 달려서 원래 그러면 안 되지만 버스가 와야 돼. 근데 난 건너야 돼. 양옆 잘 보고 한번 무단횡단해서 버스를 타러 가요. 직장이 좀 멀어서 한 번에 못 가. 첫 번째 버스 타고 한 15분, 20분 가서 환승할 곳에 가서 오늘은 운이 별로 안 좋아서 한 10분 기다려야 돼요. 10분인가 15분 기다리고 두 번째 버스가 왔어서 그걸 타고 가요. 직장으로. 돈 벌어야 되니까. 먹고 살아야 하니까. 버스에 내리고 평소보다 조금 늦어서 내리자마자 뛰어요. 뛰어 뛰어. 육교 건너고 후다닥 가. 근데 어찌거나 내가 늦게 왔다고 쳐도 내가 1등이야. 왜냐면 출근 시간을 나는 만약에 9시면 한 8시나 8시 20분 사이로 생각을 해두기 때문에 내가 늦는다고 해도 8시 40분에서 50분 사이이기 때문에 지각할 일이 없고, 직장 다니면서 5년 동안 한 번도 지각을 한 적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일을 할 준비를 하고 옷을 갈아입고 유니폼을 입고 그래요. 유니폼 입고 일을 시작해요. 오전 일을 시작하고 점심을 먹고 점심 먹고 또 뭐해? 양치하고 바로 일을 해야죠. 오후에 일을 해. 화장실도 다녀오고 물도 먹고, 담배는 안 피니까, 담배는 역겨우니까 안 피고 일하고 일하고 퇴근 시간 다 되면 또 집에 버스 2번 타고 가는 거죠. 그래서 밥 먹고 좀 쉬다가 나도 유튜브 좀 하다가 여자친구랑 통화 좀 하다가 그러고 자요. 여기까지 했을 때 잠이 든 사람은 아주 쉽게 잠이 든 거고요. 제가 말한 건 한 4분 정도 되는데 이 시간 동안에도 잠이 안 왔다. 나 진짜 재미없게 얘기했거든요. 지루하게. 텐션 완전 떨어뜨려서 재미없게 했는데 잠이 안 왔어. 4분 안에. 근데 보통 어지간히 피곤하고 유튜브 더럽게 많이 보다가 사진도 많이 보다가 이 영상을 거의 안 볼 테지만 봤어. 잠이 온대서. 근데 대부분 잤을 거예요 아마. 근데 그래도 못 잤다? 근데 다음 영상 만들거나 아니면 앞부분도 다시 가서 4분만 잘 들어봐요. 그럼 잠이 올 거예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시마이.